티? 걔 카트 안 하지 않아? 소통방송이요.
나너저 빨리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더 주세요.
갑자기 오백, 오백 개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이거 뭐지? 잠깐만, 미션 같은데? 오백 개. 아, 우리 자니자니 오백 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역시 알 제니 제니 카트라이더요. 이거 끝나고 카트라, 나 카트라이더 지웠는데. 자, 카트라이더 깔게요. 다시 깔게요.
한 시간 뒤.
야, 나 얼굴은 왜 안 나오니? 어, 됐다. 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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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 야, 나 뭐야?
역시 코너링이 훌륭하시네요.
아이, 쉬워 보이도 이런 게 아주 기본적이면서도 예.
이거 화면 크게 어떻게 하냐? 화면이 되게 작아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악. 아! 호이, 호이. 아! 아, 어디 가니? 나 어디 가니? 어디 가? 야, 잠깐만. 이거 어디 가니?
A few moments later.
야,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이거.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뭐야, 지금. 아니, 단체로 막. 아니, 못 올라가네? 저 올라가지 않나?
회전 회오리.
야, 아니, 저기요. 아이템 공격. 야, 아니요, 저기요. 아이템 공격을 몇 번씩 하시는 거예요? 이번, 이 사람들이 진짜. 너무하네.
나 빨리 빨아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더 주세요. 오빠 안되겠네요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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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등 입원할 때까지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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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어, 이 등 두 번 안 될.
나 빨리 빨아줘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어, 야, 나 강퇴당.
사랑해요. 더 주세요.
야, 야, 되게 웃긴데 나 강퇴당해서 지금 내 방, 내가 만든 방인데 나를 강, 야, 잠깐만.
판수 제한 없이.
내 건데 강퇴를 시켜 이것들아. 못됐.
이 뭔 개소리야!
야, 이게 뭐야? 아니, 아,
리타이어입니다.
세 시간 뒤.
웬만하면 좀 시작할래? 이제 카드도 없다고.
나 일 등하고 빨리 알자니 재워야 된단 말이야. 달려라 가마. 나 이번에 가마 타고 달린다. 어, 이번에 가마 탔어. 나 이번에 가마 탔다 아주 그냥. 어? 아, 아야. 달려라 쇼다리. 그래야지 이거지. 아, 쟤는 무슨 너 밥만 먹고 게임만 하냐 개태야? 저 새끼 뭐 다 잘해 게임을. 야, 얘는 뭐 게임을 다 잘하냐? 아, 이 등 했는데 아씨. 야, 그래도 이 등 했어. 야, 뭐, 뭔가 더 구려, 어, 뭔가 되게 구려, 되게 굴욕적. 일단은 성공했습니다. 어. 유바. <laughs> 아이씨. 아, 창피해.